자, 그럼 제가 어, 방 타입을 all inclusive로 했는데요. 한번 지금 텐바 가서 한번 제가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영어를 굉장히 할 줄 모르는데 한번 가서 그냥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음, 외국인들도 있어가지고 좀 민망하긴 한데 쫓겨나는 건 아닐 테니까 한번 인테리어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모히또 한 잔 해야 되지 않겠어요? Hi. Uh, can I order to something to drink? Can I order to something drink?
Champagne.
예.
Yeah. Your room number?
What is the signature menu? 모이 모히또? 아, 메뉴. This is menu.
Yeah.
어. 메뉴가 있네요. 아, 여기 지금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음, 시간마다 메뉴가 있고 가격이 있어요.
You keep yourself to yourself.
아, 아, 지금 이렇게 보니까 all inclusive는 가격이 면제인 게 있고 그리고 돈을 조금 내는 게 있네요.
Right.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자, 모히또 컬렉션. 아니, 아니다. 클래식 마티니. 클래식 마티니. Excuse me. Excuse me. 어, classic martini. One classic.
Classic martini.
예.
One. Your room number again?
쓰리오쓰리.
three zero three.
예. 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어, 저는 all inclusive이기 때문에 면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방 번호를 물어보고 all inclusive인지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서 너무 좋아요. 또 와이프도 또 스파 가 있어서 저만의 자유시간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시켰는데요. 음, all inclusive가 전부 다 무료는 아니고 일부는 무료고 일부는 뭐 비용을 내는 것도 있는데 뭐 한 모히또 기준으로 보면은 뭐 십사 불짜리나 십오 불짜리가 삼 불, 사 불 이런 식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음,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어, 벨라사루 시그니처 같은 것들은
Well brought up and all that, all that
음료 같은 것들은 무료가 굉장히 많네요.
Normally I wouldn't have.